이제 두 번째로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이 있는데, 두 번째는 뭐냐면 제가 오늘 이제 일요일이거든요. 그래서 출석 수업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물론 오프라인은 아니고 온라인 줌 수업으로 그 출석 수업이 있었는데 3시간이잖아요. 3시간 동안에 이제 출석 수업을 받는 거거든요. 출석 수업을 하고 나서 어차피 과제를 수행을 해야 됩니다. 과제. 그죠? 과제가 없는 출석 수업은 없어요. 그게 오프라인이든 온라인이든 과제가 있기 때문에 과제를 반드시 수행을 해야 됩니다. 6시간 전략이 있었어요. 6시간 전략. 비대면 수업이 있기 전에는 6시간 동안 이제 출석 수업을 했었어요. 모든 과목이 6시간을 했기 때문에 뭐 이틀에 이제 나눠서 수업을 듣는다거나 그런 경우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상당히 좀 힘들었죠. 6시간을 한 과목당 6시간을 들으려고 하면은 굉장히 힘들었었어요. 세 과목만 하더라도 18시간을 수업을 들어야 되는 그런 때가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3시간으로 이제 줄어가지고 굉장히 편해졌죠. 또 비대면 수업이 있어가지고 이동하지 않아도 되니까는 굉장히 시간적으로 비대면 수업으로 듣게 되면은 좀 편하게 수업을 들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근데 뭐 오프라인 수업을 더 뭐 좋게 생각하는 경우도 있긴 한데, 저는 어쨌든 비대면 수업이 훨씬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시간 관리를 하기가 더 좋아요. 출석 수업을 이제 했는데 1시부터 한 과목 수업이 있었거든요. 그 다른 과목들은 또 다른 날에 있고 뭐 그렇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6시간 전략을 얘기를 했었지만은 출석 수업을 끝나고 수업이 다 끝났다 하고 그냥 접어두고 그냥 또 뭐 본연의 자기의 일로 돌아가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대부분 그렇게 하실 겁니다. 아마 과제 내용이 뭔지 한번 보고 그냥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그리고 다음에 이걸 해야지 이렇게 생각하고 좀 이제 접어두고 다른 일을 하다가 아, 이제 뭐 며칠 지나가지고 이제 과제 해야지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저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 과제하는 시간을 그냥 수업 시간에 넣는 거예요. 물론 하루 동안에 여러 개의 과목을 출석 수업을 하는 경우도 있죠. 과제를 당장 하기는 좀 어려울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런 경우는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사실. 그렇지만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이제 나눠서 출석 수업을 받기 때문에, 왜 나눌 수가 있냐면 그 학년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다른 학년의 그런 이제 출석 수업은 다른 날로 신청이 가능하죠. 만약에 같은 학년에서 출석 수업을 세 과목 들으면은 그 하루 동안에 다 할 수 있게 될 겁니다. 하여튼 그래서 이제 시간의 여유가 있기 때문에 출석 수업을 들은 직후 바로 과제를 수행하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출석 수업을 들었기 때문에 오늘 과제까지 다 끝낼 수가 있는 거고, 여기다가 제출까지 완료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저는 오늘 출석 수업 듣고 과제 해가지고 또 제출까지 완료를 했어요. 이게 딱 이렇게 상황을 보면 과제 문제를 딱 보잖아요. 그러면 이게 그냥 몇 시간 정도 걸릴 거라는 것이 예상이 딱 돼요. 아, 이 과제는 한 1시간 정도면 충분히 할 수 있겠다, 이렇게 딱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이제 1시간보다는 덜 걸렸어요. 좀 이제 집중해서 이제 한 거죠. 그래서 좀 이제 그 컴퓨터 도움을 받아가지고 좀 편하게 과제를 좀 수행했기 때문에 좀 빨리 할 수 있었던 거기도 있었지만은 그 내용의 충실성이 있다면 뭐 점수 받는 데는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과제를 뭐 30점 받으면은 더 좋겠지만은 그렇게 안 해도 뭐 상관없어요. 그냥 통과만 하면 되니까. 물론 뭐 장학금 받고, 아, 나는 뭐 진짜 4.5점 평점 만점에 4.5점 받겠다 이런 목표를 두고 이제 하시는 분들은 뭐 정말 열심히 꼼꼼하게 해야 되겠지만 뭐 그 정도의 시간을 들일 만큼 요 정도 해도 그 점수를 받는데 괜찮으니까. 그래서 이제 그렇게 이제 수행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도 이제 그거를 좀 이야기하고 싶어요. 출석 수업을 듣고 쉬지 말고 바로 이어서 그냥 쉬는 시간 쉬고 그냥 과제한다 이렇게 생각하고 수업은 끝났지만 바로 이어서 과제를 하는 그런 행동, 그런 거를 한다면 방송대 이렇게 하시는데 진짜 뭐 재미있게 여유 있게 부담 없이 스트레스 받지 않고 할 수 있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또 여기 그 스터디 하는데 왔어요. 촬영하는 거 좀 해보고 그러려고 이렇게 왔거든요. 그래서 같이 좀 시간 보내다가 돌아갈 생각입니다. 이렇게 다 해놓으니까는 여유가 있죠. 다른 일도 뭐 중요할 수도 있지만 이왕 한 거 좀 집중해가지고 해놓을 수 있을 때 빨리 해놓고, 또 이제 그만큼 바로 시행을 하면은 내가 이거를 퇴고하는 시간도 충분히 가질 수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하시는 거를 좀 권해드리고요. 그리고 과제 이제 작성을 하시면은 다른 사람한테 이제 보여줘서 다른 사람이 이해할 수 있는지, 과제가 잘 되는지, 혹은 뭐 틀린 부분이나 내가 발견하지 못한 부분이 뭐가 있는지 이런 것에 대해서도 한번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제 과제, 남은 그 중간 과제도 지금 수행해야 될 기간이에요. 제출이 9월 30일부터 되어 있고, 그 중간 과제 준비 잘 하시고, 그리고 이제 출석 수업도 중간중간에 바로바로 하셔갖고 학사과정 하시는데 무리 없도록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